여러분, 부추 많이 드시죠? 특히 우리가 고기 먹을 때 부추 많이 먹는데요. 부추 하나로 여러분의 혈관이 이십 년 젊어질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그런데 이 놀라운 효과를 열 배 더 증폭시키는 환상의 조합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많은 사람이 마늘, 양파는 건강에 좋다고 챙겨 먹으면서도 우리나라에서만 유독 사랑받는 부추의 진정한 가치는 잘 모릅니다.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몇 안 되는 채소로 몸속 냉기를 몰아내고 혈액순환을 돕는 독보적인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연 피로 회복제라는 별명까지 붙었죠. 오늘 제가 그 부추의 비밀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부추는 단순한 향신료가 아닙니다. 실제로 한국인의 식탁에서 가장 과소평가받는 혈관 청소부이자 천연 항생제입니다. 특히 현대인들이 가장 걱정하는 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하는데, 올바른 조합으로 섭취하면 그 효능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부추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짝꿍 누구일까요? 첫 번째 짝꿍은 계란입니다. 계란은 부추의 부족한 단백질을 채워주고 부추의 비타민 K 흡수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간단하게 부추 계란국이나 계란말이를 만들어도 든든하고 영양 가득한 한 끼가 됩니다. 두 번째 짝꿍은 해산물인데요. 특히 부추와 새우의 조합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새우의 아스타잔틴이 부추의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시켜 노화 방지에 강력한 시너지를 냅니다. 부추와 오징어 역시 타우린과 알리신이 만나 혈압 조절과 콜레스테롤 감소에 놀라운 효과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부추를 과다 섭취하면 위장장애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고, 특히 위궤양이나 십이지장궤양 환자는 피해야 합니다. 또한 혈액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부추와 이런 환상의 조합들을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 가지고 찾아올게요.